아, 가장 먼저 손을 들어주신 우리 세 번째 줄에 우리
그 구글 지도 반출 문제 때문에 출시가 늦어진 걸로 언론에서 많이 보도가 됐는데.
어, 액세스가 가능한, 그러니까 publicly accessible한 여러 가지 데이터 소스를 통해서 서비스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 중입니다.
액세스 가능한 그 데이터 소스라는 게.
대중 공공 가, 액세스가 가능한 여러 가지 데이터 소스를 어, 포함했다, 그 정도 말씀밖에 못 드리고요.
어, 당초에 이제 한국 서비스가 늦어진 이유가 구글의 그 지도 반출 불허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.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뒤늦지만 하실 수 있었던 거잖아요. 이렇게 늦어진 어떤 이유가.
사실 굉장히 인원수가 작은 어, 작은 사이즈의 스타트업이거든요. 어, 한국화, 그러니까 그 번역과 서비스를 한국에 맞춰서 준비하는데 어, 저희 작은 팀에 사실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게 사실이고요.
어, 정확하게 답변을 안 해주셨는데 이제 공공적인 그 프로세스를 이용한 어, 통한 이제 뭐 지, 공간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활용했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좀 어떤 차이가 있는지.
네, 아, 죄송하지만 그 지도 데이터에 대해서는 제가 뭐 그렇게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는데, 그래도 어, 저희 팀이 많은 노력을 해서 한국 어, 그 지역의 여러 가지 특징들을 어, 고려해서 어, 그 데이터 준비를 어, 했다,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.
질문 하나만 받으시는 거 좀 아닌 것 같고요. 질문 몇 개 더 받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요. 기자들이 자기 일정을 다 깨고 어제 오후에 연락을 받아서 이 자리에 왔는데, 물론 지금 답변 주시는 이사님 일정 바쁘신 것도 알지만 기자들도 그만큼 일정 다 깨고 여기 모여 있는 거거든요. 그 아까 공개된 액세스 가능한 공개된 것들만 바탕으로 하셨다는데 좀 정확하게 짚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워낙 지도가 문제였기 때문에요.
네, 저희는 어, 예, 그, 그, 그 글로벌 서비스 운영을 하다 보니까 어, 예, 이런저런 여러 가지 데이터 소스를 어, 분석을 하고 또 저희 시스템에 사용 가능하도록 이렇게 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, 그 점 어, 더, 더욱 밝힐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
아, 지도 문제를 굉장히 불분명하게 말씀하셔서 제가 질문을 드립니다. 그 현재 구글은 에스케이텔레콤하고 한국 내 서비스를 전제로 해서 오천분의 일 지도를 제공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하지만 해외 반출은 안 되죠. 작년 십일월에 이제 국, 국토지리정보원에서 불허를 했죠. 인그레스 게임 경우에는 오만 분의 일 지도 같은 데서도 서비스가 돼요. 아프리카에서도 되고 인도네시아 뭐 이런 데서 다 되죠. 그 인그레스 게임하고 기반이 같은 포켓몬고 게임의 지도 축적은 어느 수준입니까?
예, 지도 사실 그런 어, 지도에 대한 어, 정보에 대해서는 어, 제가 이미 말씀드린 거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, 근데 그 데이터 소스나 데이터 타입 어, 여러 가지 디테일은 어, 정말 제가 공개할 수 없는 점 어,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제가 반드시 본사하고 다시 검토를 해서 공개할 수 있는 어, 무슨 추가 정보가 있으면 꼭 어, 기자 여러분들 다시 어, 어, 연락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, 사실 그 저희 위치 서비스는 개인을 추적하는 그런 요소는 어, 어, 없습니다. 그 저희 서비스 약관, 개인정보 약관에 보시면 아시다시피.